안녕하세요. 어, 고명숙입니다. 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제 클래스에 대한 저의 소개 이런 것들을 다 읽었을 거라는 전제하에 제가 첫 시간에 제 이야기는 안 할게요. 어, 일단은 저는 미국의 아, 미국 교사들을 미국 교사들의 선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교육대 교수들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Teacher of Teachers. 그래서 teacher들의 선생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전문적으로 제가 대학에서 하는 일은 미국의 아, 특수교사들을 훈련시켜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특수교사, 제가 특수 교육과에는 있지만 어, 초등이나 중등이나 이제 제가 가르치는 과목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가르치는데, 제가 주, 주- 가장 이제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거는 어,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교실, 문, 행동, 어, 매니지먼트 이러니까 교실 행동 통제, 한국말로 정확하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클래스룸은 교실이잖아요. 미국에서는 이제 그냥 한 단어, 그러니까 짧게 얘기를 하면 classroom behavior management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실에서 교실, 한국으로 치면 학급 운영 같은 거겠죠. 어, 학급, 그 다음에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행동, 그죠? 행동을 어떻게 잘 manage해서 어, 이렇게 군인들 같이 이렇게 착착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하는가가 제가 이제 교수가 돼서 어, 교사들의 선생이 돼서 거의 이십여 년 동안 가르쳤던 분야가 이제 그 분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많이 이제 많이 가르치는 분야가 이제 아이들에게 영어로 제가 얘기를 하면 diagnostic 아, education. 아, 그러면 특수교육 분야이긴 하지만은 이제 뭐냐면 의사들 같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요? 의사들은 환자가 오면 어떻게 해요? 환자가 왔다 그래서 무조건 의사가 수술을 한다든지 어, 약을 준다든지 이러지 않잖아요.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여러 곳을 다니면서 아주 자세하게 환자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검사를 하죠. 환자가 어디가 아프다 그래도 그 아픈 부분만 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의심되는 부분을 다 하잖아요. 그것처럼 교육도 이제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특수교육의 관점이긴 하지만 제가 주장하는 거는 어, 그 한국의 뭐죠? 그 미국으로 치면 요즘은 이제 early elementary라 그래가지고 어, 미국은 만 다섯 살에 초등교육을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만 다섯 살부터 한 이 학년 아이들까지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그 시간이거든요. 이때 이제 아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교육을, 요 선생님들이 한 이 년, 삼 년, 요 두세 학년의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잘 만들어 놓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선생님들이 나머지 꽃길을 갈 수도 있고, 요 선생님들이 이제 조금 무능해가지고 요 아이들을 잘 해놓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 선생님들이 이제 삼 학년 때 선생님들부터 이제 고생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할 때까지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인간 학교 교육의 다인 거예요, 이게. 그쵸? 아이들의 행동. 그죠? 아이들이 잘 집중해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을 잘 듣고 잘 따라하는 거. 이거 다 행동이잖아요. 학습 행동이잖아요. 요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그렇게 만드느냐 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어려움 없이 자기 학과목, 과목들을 잘 배워갈 수 있느냐. 그러면 이제 굉장히 깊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 두 분야를 제가 이제 주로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등교사들이라든지 일반 초등교사, 중등교사들에게도 요걸 가르쳐줘요. 왜냐하면 요런 의사들 같은 요런 메디컬의 마인드가 없으면 우리가 지금은 아이들이 너무 많이 이제 바, 다르잖아요. 옛날 아이들하고. 옛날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문제 행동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선생님이 말을 하면 아이들이 잘 앉아서 긴장해서 듣고 이랬었는데 요즘 아이들은 이제 그게 좀 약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행동이 산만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배우지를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연결돼 있어요, 이 두 부분이. 그래서 제가 어, 얼마나 오랫동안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어, 만일에 이제 요 세바시, 세바실랜드가 제가 생각하는 플랫폼이 맞으면 한번 쭉 가고 싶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아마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쉐어를 하는데 어, 많은 부분들이 한국에서 한국 교사들이 교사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취약한 부분들이에요. 취약한 부분들이어가지고 제가 제목에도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능력보다 교사의 능력보다는 자질, 아니, 교사의 자질보다는 능력을 요구하는 사회예요, 이제는. 그죠? 자질보다는 능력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질은 뭐예요? 인성이 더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교사가 될 만한 자질이 있어 없어? 부모가 될 만한 자질이 있어 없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는 어떤 도덕적인 게 들어가고 윤리적인 게 들어가고, 그죠? 그러고 인간으로서 해서는 되는 일 아니에요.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교사는 뭐예요? 그야말로 옛날에 우리가 스승이라는 말을 붙였잖아요. 요즘은 이제 스승이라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어른들 세계에서는 스승이라는 표현을 쓰지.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스승의 날이 있을 정도로 스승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스승에는 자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능력보다는 자질에 더 집중을 한 거죠. 그건 뭐예요? 다 능력은 있다는 걸 전제하에 우리가 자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으로서 존경을 받을 만한 인간인가 아닌가. 그죠? 그러면 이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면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존경의 의미가 들어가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제 사회가 많이 바뀌었죠. 사람도 많이 바뀌고 아이들도 많이 바뀌고 부모님도 많이 바뀌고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 전에 부모님들은 어때요? 그 전에 아이들은 어때요? 우리 대한민국은 어, 유학의 나라예요. 우리가 유교라 그러지만 유교는 어, 공자의 그런 어떤 중국의 그런 철학자들의 사상을 종교처럼 만들어 놓은 거지만 사실은 어, 유교에서는 이런 어떤 신의 개념이라든가 우리가 그 종교가 해주는 우리가 그 힘들어하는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어떤 초월적 존재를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런 초월적 존재를 얘기해야 종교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유학이 맞거든요. 학문적으로 유학인데 이게 어때요? 인간 사회의 전반을, 그러니까 옛날 어, 기독교를 얘기하면 어, 구약 시대, 그 다음에 그 유교 유교 저기 유태인들의 그 종교 있잖아요. 유태인들이 믿는 그 종교가 구약의 하나님이잖아요. 이 야훼잖아요. 이거랑 다르게 그런 것처럼 그 다음에 불교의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정교 일치 이래서 종교가 어때요? 사회의 규범같이 돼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같이 이렇게 법이 막 헌법 이래가지고 인간의 권리 뭐 이런 거를 막 하고 이랬는데 옛날에는 어때요? 신의 존재 하에 인간이 신의 마음을 헤아리고 신의 뜻대로 사니까 인간에게 어떤 도덕적인 걸 요구하고 윤리적인 걸 요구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신을 상대로 하는, 신을 상대로 하는 신과 직접적인 거래를 하는 옛날 무슨 제사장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불교의 뭐 그 뭐죠? 스님들이라든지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리고 직접 인간과 신과의 사이에 어떤 그런 다리 역할을 해주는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그러면 유교라는 게 유교는 어때요? 유교가 아니라 유학이라면 공자나 맹자나 이런 분들이 했던 건 뭐예요? 인간의 도리, 그죠? 인간의 도리잖아요. 철학이 다 그런 거잖아요. 인간의 심성을 연구하고 인간의 도리를 하고 그래서 어른을 공경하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도와주고 한 마을이 같이 서로가 협조하면서 살고 상부상조하고 이런 개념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데서 아이들을 어릴 때부터 키웠으니까 아이들이 어때요? 기본적으로 어른들 앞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혼을 낼 때에도 아이들은 전부 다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미국하고는 반대잖아요. 미국에서는 어른이 혼을 낼 때는 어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자기가 어른이 하는 말에 대해서 내가 수긍을 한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이 눈이 뭐예요? 인간의 마음을 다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봐야지 선생님의 얼굴을 안 쳐다보고 이렇게 눈을 돌린다든지 고개를 숙이면은 반항하는 의미란 말이에요. 그 반항이 무슨 대드는 건 아니지만은 나 지금 네 말 별로야, 안 듣고 있어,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근데 동양에서는 어때요? 선생님의 눈을 딱 쳐다보면 반항하는 의미로 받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싸대기 한 대 맞는다든지 옛날엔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선생님 말씀을 하시면 우리는 보통 눈을 깔죠. 눈을 깔고 그래서 눈 깔아 뭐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 것처럼 그런 이런 문화적인 이런 것들이 지금 어때요? 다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선생님이 자질을 논할 때가 아니라 선생님의 뭐를 논할 때예요? 능력을 논할 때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어떤 그 아이들이 집에서 이미 다듬어져서 오던 오는 그 아이들이 이제는 뭐같이 와요? 원석같이 오는 거예요. 이렇게 목공이, 아, 목공이라 그러네. 그 막 돌 깨가지고 막 이렇게 그 분들을 뭐라 그러죠? 부모님이 그런 역할을 해줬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이제 막 태어나면 어때요? 막 그냥 잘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원석 같잖아요. 산에서 그냥 어떻게 해요? 딱 다듬어가지고 온 애들 같이 이제. 그런데 어때요? 부모님이 이제 그거를 잘 이제 다듬죠, 아이들을. 잘 다듬어서 어른을 보면 인사를 해야 되고, 어른들이 말씀하실 땐 네 하고 공손하게 대답하고 뭐 이렇게 쭉 훈련이 돼가지고 왔었는데, 이제 아이, 그게 없어진 거예요. 이제 그 문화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일단은 첫 번째는 뭐예요? 아이들이 이제 숫자가 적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원석같이 그냥 오는 거예요. 그냥 학교를. 그럼 누가 이걸 다듬어야 돼요? 선생님들이 다듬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부모님이 해주던 거를 이제는 선생님이 해줘야 돼요. 근데 많은 선생님들이 그런 훈련을 못 받았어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그렇게 잘 다듬어진 아이들이 왔었기 때문에 굳이 한국의 학교들에서는 그걸 할 필요가 없었어요. 두 가지 이유죠. 첫 번째는 집에서 아이들이 잘 다듬고 부모님이 아침에 나가는 아이한테 항상 뒤통수에다 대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laughs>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뭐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부터 시작한단 말이에요. 부모님이 아침 인사를 할 때. 그죠? 근데 미국 부모님들은 어떻게 학교에 가서 재밌게 지내 이렇게 have fun 이런단 <laughs> 말이에요. 꼭 소풍 가는 아이한테 말하듯이. 이렇게 문화가 달랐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제는 어때요? 선생님 말 잘 듣고 이렇게 하면서 인사하는 부모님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학교에 가서 공부 열심히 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해. 해서 아마 공부 열심히 해만 나올걸요, 요즘은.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해주던 역할이 이제 부모님들이 그런 역할을 안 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그전에는 어때요? 선생님들마다 전부 다 몽둥이를 이렇게 돌리고 <laughs> 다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어디에 복도에서나 까불거나 장난치거나 뭐 학교 규율에 안 맞는 행동을 하거나 이러는 녀석들이 있으면 머리통도 탁탁 때리거나 어깨를 탁탁 때리거나 이렇게 선생님들이 막 자유자재로 아이들을 혼을 내고, 심지어는 정말로 선생님들이 무슨 어, 악에 바친 무슨 뭔 원한이 있다고 아이들을 정말 우리는 그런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잘 다듬어져서 온 거와 온 아이들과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이제 부모님이 좀 그렇게 안 한 아이들은 학교에 왔을 때 어떻게 돼요?
한 이십 퍼센트의 아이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아이들은 부모님이 그런데 신경을 안 쓰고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망, 우리 표현대로 망아지 새끼 같이 놀아 그냥 내놓고 키운 아이들 같은 아이들이 학교를 오면 이제 주로 누가 <laughs> 선생님들이 이제 몽둥이를 가지고 이제 이 아이들을 다듬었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제 망아지 애들 같던 아이들을 십팔 년, 십팔 년, 십이 년 동안을 선생님들이 이제 잘 다듬어가지고 사회에 내놨는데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자질보다는 이제 능력을 요구하는 사회가 됐고, 이렇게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원석 같은 아이들이 이제 학교를 오면 막 울퉁불퉁 울퉁불퉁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막 서로가 부딪히면은 이렇게 잘 다듬어졌으면 이게 이제 점점 더 윤이 나는데 이게 이제 울퉁불퉁하니까 막 깨지고 다치고 애들이 막 그러잖아요. 자기네들끼리도 그러고 또 선생님들하고도 그러고 이러니까 이제는 선생님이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때요? 그전 선생님들처럼 몽둥이를 들지도 못하고, 그죠? 제가 처음에 이제 미국에서 교사를 시작할 때 저에게 이제 저희 그 슈퍼바이저가 한 말이 아이들한테 손가락질을 해서도 안 되고 아이들한테 소리를 질러서도 안 된다. 그럼 손가락질을 한다는 건 뭐예요? 애를 막 혼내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화가 나서. 그것도 안 되고 소리를 질러도 안 되면 아이들한테 교사로서의 감정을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아이들한테 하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도 discipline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훈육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안 그러면은 그 많은 아이들이 각계각기 아이들이 삼십 명이 모이면 삼십 명의 집에서 온 아이들이고 육십 명의 부모에 의해서 길러진 아이들이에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죠? 선생님들이. 그런 아이들이 그야말로 망아지 새끼들 같이 모여있는 이 아이들을 이제는 선생님들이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어느 선생님이 해야 돼요? 이 아이들이 처음 집에서 우리가 제가 영어로 home babies라 그러거든요. 아이들이 뭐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돼도 home babies야. 근데 우리는 만 다섯 살이 시작하니까 baby 맞잖아요. Home babies가 학교를 오는데 선생님들이 이 아이들이 학생이 학교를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아, 뭐가 안 돼요? 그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학생을 만드는 훈련이 안 돼요. Learner를 만드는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학습을 받을 수 있는 learner, 배움을 받을 수 있는 아이가 아이로 만들어 놓는 역할을 초등학 그 우리는 이제 만 다섯 살에 시작하니까 kindergarten이거든요. 그 kindergarten 학년 일 학년, 이 학년까지 세 학년 동안, 세 개의 학년 동안에 선생님들은 요 역할을 해줘야 돼요. 이 바뀐 거예요, 사회가. 학교도 바뀌었어요. 그래서 능력 있는 선생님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은 무슨 능력이에요? 손가락질도 안 하고 소리도 안 지르고 화도 내지 않지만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한 군대의 부대가 움직이는 거 가지고 구령 맞춰서 부대들이 막, 막 뛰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그렇게 해야지만 학습이 가능해요. 그렇게 해야지만 수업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가능하냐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훈련을 내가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갔던 교육대나 사범대에서 그런 훈련을 받았느냐는 말이에요. 못 받았잖아요. 못 받고 이제는 아마 이제 한국도 이제 시작하기 시작할 거예요. 교 학급 운영 말고, 그죠? 학급 운영 말고 그런 피상적인 거 말고 전체 학급 운영 안에는 뭐냐면 전체 학급 안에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학교 교실이라는 작은 시스템 안에 이십 명의 시민이 있을 수도 있고 국민이 있을 수도 있고 삼십 명의 국민이 있을 수도 있고 사십 명의 국민이 있습니다. 어린 아이야. Children citizen들이에요. 국민들이 있는데 내가 왕이에요. 왕이거나 여왕인 거예요. 뭐예요? 리더인 거예요. 카리스마가 있는 내가 리더인 거예요. 요 아이들을 데리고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어떻게 잘 성공적으로 큰 사고 없이 선생님은 가르치고자 잘 가르치는 게 선생님의 목표잖아요. 아이들은 많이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아이들의 목표잖아요. 요거를 잘 해나갈 수 있는 요런 훈련을 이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훈련만 가지고 가능하냐? 그러니까 이제 제가 요번에 어, 첫 열 개의 강의는 아이들은 누구이고 아이들이 도대체 하는 행동들은 어떤 행동들이 있고 요걸 가지고 제가 이제 강의를 하고 나면 그 다음 강의에 제가 이제 teacher, 선생님들, 선생님들에 대한 강의를 이제 넘어갈 건데 요거는 선생님들에 대한 내용은 아마 제 생각에 한 삼, 사십 개 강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강의 하나하나가 굉장히 짧잖아요. 그래서 삼, 사십 개의 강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번 이제 이어나가 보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왜 자질보다는 능력을 요구하는 사회가 되었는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어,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래요.